Good morning Embrace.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배우자 혹은 미래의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교회 공동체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그럼 왜 우리의 배우자를 위해 기도를 하는데 교회를 위해 쓰인 말씀을 묵상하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는 배우자와 함께 교회와 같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공동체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즉, 작은 한 교회로서 우리는 로마서 말씀을 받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좋은 성품, 재능, 마음, 물질, 지식과 같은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많은 것을 가졌다라는 생각을 하고 인지를 할수록 더 커지고 증가가 되는 것은 교만함과 자랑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배우자를 위해 기도할 때는 먼저 나와 내 배우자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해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축복과 선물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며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배우자만을 위한 기도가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 배우자가 더 겸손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배우자가 더 잘하면 우리의 문제들이 다 해결됩니다. 라며 상대방을 위한 기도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배우자를 위한 기도의 시작은 나의 겸손함을 위한 기도로 시작돼야 합니다. 또한 이어지는 사 절 말씀에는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각각 가진 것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와 우리의 배우자는 결국 같은 일을 행하진 않습니다. 한 몸이 되어 믿음의 가정을 꾸린다는 것은 동일한 일을 할 때도 있겠지만 다른 일을 하게 될 때가 더 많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각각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다른 이유는 불공평한 하나님이셔서가 아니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딱 알맞는 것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 절 후반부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때로는 우리가 가진 재능이, 능력이, 물질이 적은 것 같다고 혹은 원했던 것이 아니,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꾸릴 때 나에게 알맞는 선물들을 주셨다라는 확신과 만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이어서 우리의 각각 다른 재능과 선물들을 가리켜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각 한 사람은 서로 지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는 저마다 다른 신령한 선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지체로서 각각 다르지만 하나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동일하고 우리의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몸이시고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배우자를 다르게 만드신 이유는 누구를 더 사랑하셔서가 아니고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다양함을 통해 축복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와 내 배우자가 예수님의 가정의 머리로 삼도록 함께 기도해 볼까요? 또 나아가 예수님의 지체로서 우리의 다양함을 통해 우리의 다르지만 다양한 역할을 통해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하나로 묶어달라고 구하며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가령 그것이 예언이면 믿음의 정도에 맞게 예언할 것이요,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 가르치는 사람이면 가르치는 일에, 권면하는 사람이면 권면하는 일에 힘을 쓸 것이요, 나누어 주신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지도하는 사람은 열성으로, 자선 베푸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의 역할과 재능과 각각 받은 것이 다르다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을 게을리 감당하거나 내키지 않게 성의 없게 해서는 안 되겠지요. 우리 가정을 위해 사용되기 위한 역할 혹은 재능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면 하나님을 위해 우리는 열심을 다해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열심 뒤에는 더 중요한 기뻐하고 순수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열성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나의 배우자는 어떠한 모습으로 보이시나요? 나의 배우자가 지금은 힘들어 보이나요? 나의 배우자는 맡겨진 역할을 혹은 재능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나요? 혹은 그러한 모습을 보며 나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답답한가요? 화가 나나요? 나의 배우자의 마음 가운데 순수함과 열성과 기쁨이 넘쳐나도록 기도합시다. 또한 다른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의 마음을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의 배우자는 나와 어떻게 다른가요? 이 다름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나요? 혹은 다투게 하나요? 또한 배우자가 아직 없으시다면 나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선물들을 주셨나요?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해 어떻게 사용할 수가 있을까요? 나의 배우자는 요즘 어떠한 마음으로 가정 공동체를 섬기고 있나요? 그의 마음 가운데 순수함과 열성과 기쁨이 증가되기 위해 또한 나는 어떻게 나의 재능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항상 함께 해왔듯이 오늘 나눈 내용을 적용하며 기도문을 작성해서 배우자에게 음성 또는 문자 메시지로 전달해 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선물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와 내 배우자에게 다양한 선물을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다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우리의 다, 다른 역할과 선물들을 가지고 겸손하지 못했던 그 순간들을 내려놓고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가정의 머리 되신 예수님, 우리의 섬김과 저희와 저희의 배우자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시고 예수님으로 하나가 되도록 저희를 도와주세요. 이 시간 저희의 배우자의 마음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역할 가운데 순수함과 열성과 기쁨이 넘쳐나기 소망합니다. 나의 배우자의 마음이 기쁨으로 넘쳐날 수 있도록 또한 저희를 사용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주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이어지는 십오 분의 묵상 시간으로 우리의 배우자를 위한 기도를 하시며 하루를 시작하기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